하나, 둘, 셋.
이게 좀 다 같이 얼굴 나올 만한 느낌이.
좀 약간 우리에게 공간을 많이 주는.
어.
경미 탈락.
경미 탈락.
아, 영재 오빠 가자.
영재 오빠. 영재 오빠.
영재 오빠.
영원히 찍자.
아, 사이 개좋아 진짜. 우리 사겨? 우리 사귀는 거 아니야? 자, 얘랑 얘지.
나 예빈.
DM방에 올릴게요.
아, 좀 이따가 끝나고 잠깐 친다는데 안 간다는 애 없어. 없어. 응원봉 3개 됐다.
나 그냥 이거 개봉 안. 언니도 원래 거 쓸 거야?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투어스 신유입니다. 네, 이렇게 4위 여러분들을 생각하면서 이렇게 준비한 앨범인 만큼 오늘 모든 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끝까지 함께해요. 화이팅!
어떤 이야기를 담은 앨범인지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희 서머비트는요, 여름방학을 컨셉으로 추억을 만들어가는 우리들의 이야기를 하는 얘기인데요. 짜릿한 첫 만남 이후에 이제 같이 함께하는 것에 대한 두근거림과 짜릿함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감사합니다. 저는요, 곡에 따라 이제 무드와 캐릭터가 바뀌는 게 제 포인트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 곡을 처음 만났을 때는 아까도 약간 말씀드렸지만 이제 멜로디도 멜로디지만 가사가 굉장히 매력적인 곡이라고 약간 말씀드리고 싶어요. 이제 10m 위에 너 있나라는 가사가 있는데 거기에서 이제 10m는요 학교의 1층과 3층의 거리를 이렇게 대략적으로 계산한 거리라고 해요. 그러니까 이런 사소한 네, 이런 사소한 디테일 하나하나를 찾아보는 재미가 있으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5, 6, 7.
내가 S면 넌 나의 A 돼줘. 어떤 순간에도 너를 찾을 수 있게.
신유 형은요? 와.
저는 아, 잠깐 두 분 포옹 안 했어요.
신유 형한테 좀. 아, 일로 일로. 진하게 진하게 진하게.
아이고 아이고.
너무 친했다. 리허설 때 안 했잖아 이런 거.
자, 가보겠습니다, 경민 씨.
조금 네, 신이 형은 좀 특별한 방법으로.
오. 너가 나를 업어준다는 거 아니었어?
아, 내가 형을 업는다고?
아까 둘이서 열심히 속닥속닥 뭔가를 회의를 하더니
이런 거야?
뭐 하시죠?
커뮤니케이션 잘못됐었네요.
오케이, 신이 형 업고 튀자.
와. 업고서 여기 5바퀴 돌고서 그 다음에 소감을 말할 거구나.
아, let's go!
Let's go!
Let's go!
죄송합니다. 신이 형, 우리 이제 데뷔 쇼케이스 때 나한테 이제 같이 힘내서 달려보자라고 했는데 오늘도 형 덕분에 이렇게 힘차게 달려오고 있는 것 같아서 너무 기분이 좋고 오늘도 힘차게 달려봅시다.
자,
경민 씨 말이 이렇게 빨랐었나요, 원래?
네, 그럼 저는 이제 영재에게 일로 오시죠, 영재.
손 써주세요.
영재 일로 오시죠.
써주세요. Come on.
막 설레요. 저도 설레요.
영재야. 형이 숙소에서 수건 부족할 때 빌려줘서 너무 고맙고. 여기 왜 이렇게 떨어, 여기. 너 여기 고맙고 항상 형 챙겨줘서 고맙고 우리 이 집도 잘 부탁할게. 우리 영재. 왜 이렇게 인중이
영재 웃을 때 약간 떨려.
아, 진짜?
얘기하세요.
네, 그러고 잘 부탁할게. 넌 나의 비타민이야.
Sweet boy.
경민도 내 비타민.
뽀뽀하래요.
와.
영재 씨 한번 안아주세요.
아,
뭐 그랬어?
이야. 따뜻해.
너무 예쁘네요.
하네요. 예쁘다 예쁘다.
영재 씨 근데
이따 봐요. 네, 오늘은 저희 4위들과 함께 여름 추억을 만들기 위해서 저희가 게임을 한번 이렇게 준비해봤습니다.
진영 화이팅!
씨, 과연 성공을 해서 도훈 씨 우승을 저지할 것인가?
도훈이의 우승을 저지하기.
바로 마이크를 빼버렸네요. 뺏어버렸는데요. 자, 여러분. 자, 도훈 씨 우승 소감입니다.
소리까지
다양한 표정을 좀 보여주셨으면 좋겠는데요. 자, 첫 번째 애교 가겠습니다.
소리까지 내야 돼요.
나갈게요. 내가 1등이야 이런 표정이었죠? 자, 두 번째 애교 포즈 가겠습니다. 내가 이겼대도 이런 표정이었죠? 자, 마지막 우승 소감을 담은 세 번째 애교 가겠습니다.
Let's go!
아, 센 거 간다.
내가 이겼대도 동시에 우승 세레모니였습니다. 아, 갑자기 현타가 온 것 같은데요?
멋있다. 미치겠다.
자,
귀엽다 귀엽다.
한지 한지.
알겠어요, 알겠어요. 자, 우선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과연 사이 여러분들의 예상대로.
허리 조심.
110cm예요.
허리 조심.
오!
Oh my God.
와우, 박수, 박수, 여러분, 박수! 아니, 이거 지금
아까 리허설보다 조금 더 낮은 것 같은데 이거 기분 탓인가?
아니요.
해줄게요.
파이팅! 아, 이거 쉽지 않아요.
화이팅!
형 무리하지 마요.
오! 괜찮아.
센스 점수 100점. 센스 점수
인정.
미쳤다.
정말 쉽지 않습니다.
자, 지금부터 실패하는
빠빠 빨간 맛 깨물면 점점 녹아든 strawberry 그 맛 corner candy shop 찾아가 baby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건 여름 그 맛.
네, 저 먼저 하겠습니다. 사이 여러분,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Let's go!
Let's go!
네!
한빈 씨.
네!
저는
큰일 났다. 이거 어떡하죠?
이거 어떡해.
자, 수박 씨 맺기.
안
여러 번 수박을 그냥 드실 수는 없잖아요.
와우.
자, 수박을 씨를 잘 안착시키고 카메라를 그럼 박수 안 치셔도 돼요.
와우.
우리는 계속해서 투어스 여러분의 애교 표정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우선 과연 이 수박 씨가 얼굴에 편하게 하셔도 돼요.
수박은 사랑이죠.
그러면 이번에는 신유 씨부터. 아, 이거 광고 들어올 것 같은데.
수박 광고.
광고 노렸는데 방금.
수박.
자, 먼저 신유 씨부터 가볼까요?
맛있다.
Let's go.
아, 이거 동시에 해볼까요, 여러분?
동시?
자, 그러면 준비되었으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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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잠깐, 잠깐, 잠깐. 지금 드신 거 모두 입에 있는 씨 다 뱉으시고요. 동시에 가겠습니다. 동시에 가겠습니다. 입에 씨 감췄죠?
빨리 삼켜.
자, 동시에 수박을 먹다가 누가 가장 먼저 씨를 붙이고 카메라를 향해서 표정을 짓는지. 눈 밑에 수박 씨를 붙였고요. 자, 표정 보겠습니다. 여러분 통과해요? 통과해요? 혹시 도훈 씨, 현진 씨, 경민 씨, 지훈 씨, 경민 씨는 가장 먼저 할 것 같았는데. 신유 씨 뭐 하고 계시죠? 저 신유 씨 계속 도전해 주셔야 됩니다.
잘 뱉는다.
오, 동기점. 아, 섹시하게 목밑점으로 성공했고요. 신유 씨 실패. 여러분, 신유 씨한테 박수 좀 보내주세요.
미쳤나봐.
아, 그래서 모든 멤버가 성공을.
결결입니다, 여러분.
자, 조금 전에 우리 투어스 여러분이 보여주신 그 표정은 아마 우리 사이 여러분들께서 두고두고 오래오래 저장하고 꺼내보실 것 같은데요. 여러분, <laughs> 즐거우셨나요?
네.
감사합니다.
자, 오늘 근데 식사는 했어요?
네.
네, 했어요.
제대로 먹긴 먹었어요. 잠은 좀 주무셨어요?
네.
네.
그래요. 아, 오늘 정말 바쁘게 달려온 컴백 스케줄이었습니다. 자, 게임에 열심히 임해주신 투어스 여러분께 모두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이크를 모두 들어주시 치우도록 하겠습니다.
네. 너무 더럽게 먹었네요.
아니, 점은 안 빼셔도 괜찮아요.
목적.
멋있다. 맛있다.
감사합니다. 알려주셔서.
맛있다.
서로,
잠깐, 안 될 것 같은데?
뭐야, 이거 뭐야?
서로 마땅한 애드립은 생각이 안 나서 계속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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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투어스 여러분과 사이 여러분이 함께한
좋아요.
우리 멤버 여러분들은 어떠셨어요?
너무 즐거웠습니다, 진짜.
너무 행복했어요.
너무
너무 진짜 너무
재밌었습니다.
재밌었습니다.
재밌었어요.
너무 재밌었어요.
진짜로.
끝나가는데 혹시 마지막으로 우리 사이 여러분과 하고 싶은 게 있을까요?
사진으로 남겨보면 어떨까요?
기념사진 촬영을 안 할 수가 없죠. 다 같이 사진 촬영을 좀 해보겠습니다. 자, 우리 이제 헤어져야 되니까 부르고 싶은 우리 멤버 여러분 이름 크게 한번. 자, 2층에 계신 여러분도 인사해주세요. 정말 고생했다, 사랑한다, 보고 싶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목 놓아서 인사를 전해주고 계시고 싶으셨을 거예요. 우리 투어스 여러분. 정말 덕분에 올여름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었습니다. 정말 빠르게 시간이 지나서 아쉬워.
네, 여러분. 와, 정말 한결같이 응원해주시는.
네, 여기 2층 4위분들, 1층 4위분들, 이렇게 모든 4위분들이 주신 사랑을 저희 되돌려 드릴 수 있는 투어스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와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 조심히 들어가세요. 그럼 지금까지 투어스였습니다. 24
7 with us. 감사합니다.
안녕. 맛있는 거 드세요. 조심히 들어가요, 여러분.
너무 감사해요. 사랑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안녕. 조심히 들어가세요.
안녕. 안녕. 꿈에서 만나요.
아, 가고 싶지 않아요. 안녕.
돈다고요? 아니지.
와주셔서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진짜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더위 조심하세요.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멈추지 마시고 바로바로. 아, 반갑습니다. 나 그냥 묻힐래. 나도 그냥 묻힐래.
포카보다 작아. NS 이거 아니야. 근데 내 기억상
NS 그 음주.
이따가 제문때까지 요거 3장씩 적어주시면 드리겠습니다. 요거 이거 이따가 제문때까지 3장씩 적어주세요.
나도 몇 번 할지 몰랐는데 세 번 적는 게 진짜 킹받음.
자식이 좋다는데 해줘야지. 그니까. <laughs> 진짜 엄마의 마음이. 더 챙겨봐야겠다. 이게 바로 손맛이다. 짠. 20분 만에 쓸 수 있어라. 신유 아니 정환이. <laughs> 개어색하다. 정환아 안녕. 내가 봐도 진짜 킹 받는다. 이걸 세 번 접어야 되나? 두 번?
못해.
짠. 귀엽다.
그니까.
왜 개 뜨거운데 이거?
어, 장난 아니다. 나도 좀 식혀서 먹었어.
아, 오후에는 버스 차 막힐라나?
약간 그럴 수도 있지 않을까?
지하철 타고 수색역으로 와야 되나?
미쳤어.
네, 나 지금 좀 약간 후회돼.